자켓 입어볼래? 이런 거.
어떤 거?
근데 자켓이 어깨가 더
아까 입어봤죠?
별로다. 아니야, 별로다.
아니, 안에 티를 생각하지 말아 봐봐.
아니, 그니까 안 했다.
귀엽다.
별로? 좋아. 어, 이것도 귀엽다. 거꾸로 돼 있어.
어, 이거 귀엽다.
이건 어떤데?
내 스타일 너무 조던 같다. 여기서 뚱뚱하면. 아니면 요런 거.
어, 그건 여자 거 있다.
이거?
응. 아, 근데 나 나이키 이렇게 프린팅 된 거 좀 별로더라.
좀 없어 보이지?
어. 박음질 된 게 좋아. 이래봐. 아닌 것 같아. 나쁘진 않다.
나쁘진 않네.
어. 괜찮은 것 같다. 너무 큰가?
귀여운데?
나 이거 살까?
세일하나?
어.
세일하네?
이거 사야겠다. 어, 괜찮은 것 같아. 처음 먹어봐. 맛있었나? 갱? 갱?
음.
갱.
별로. 소스를 잘해야 되네. 소스가 좀 달다.
응. 진짜 집에 가자.
<laughs> 힘들다.
쇼핑 많이 피곤하셨나 봐요.
와, 대박. 엄마, 내가 다 알아서 다 익혀준다.
아, 여기다 올려봐라, 여기다.
어?
예. 다 알아서 알아서.
그리고 내가 딱 먹으라고 할 때 딱 엄마가 먹으면은 제일 맛있을 때다.
예.
알았지?
예.
어?
손님이 네 원하는 대로 해야지.
아니다.
네가 손님이고 네가 그러면
요즘 세상에 아빠 손님이 왕이 어딨노?
손님 왕이지. 장사도 더 안 되는데.
주인이 왕이다.
주인이 왕이다 근데 니가
여기는 주인이 왕이다.
아니.
월남쌈 한 개 해가 여기 해봐봐.
그래, 엄마 이거
주인이 왕. 아이고 어, 됐네.
내가 한 잔 아빠 오랜만에 따라드릴게.
엄마 이거 참깨 그 소스에 찍어 먹어.
응.
아. 아빠, 술은 조금씩 마셔야 되는데 이거
나 오랜만인데.
나는 안 한다.
짠.
아,
나는 지연이가 싸주면 먹어요.
응.
부드럽지?
물 많아.
양갈비 맛있지?
맛있다. 돼지고기 뭐, 아이고 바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받아야.
우리 진우 웃으면 눈이 비밀이야.
아빠 이 술 좀 먹으면 하지.
응. 근데 비싸다. 서민들은 물 술이 아니네.
좋아하는데 음식은.
근데 아빠는 보면은 해외여행 가잖아.
어, 먹을 만하네.
만약에 뭐 유럽이나 뭐 이렇게 음식 같은 거 먹으면은 아빠는 음식 그런 건 안 할 것 같다, 맞지?
그래.
투정.
너 아버지는 엄마.
응.
그래.
이런데 가도 너 아빠는 그냥 막 알아서 잘 챙겨서 먹어.
근데 안 짜보면 된대. 딱 하나하나.
예전에는 안 먹었잖아.
아니, 예전에
아니 아빠 원래 신거 좋아했다.
음식은 신 거를 좋아하고 과일은 안 먹고.
과일 신 거는 또 별로라.
엄마하고 틀려.
아빠 냉면에 식초 얼마 많이 넣는데?
엄마는 그래. 과일은 엄마는 잘
그래, 냉면에 식초를.
아, 맞나?
먹는데.
어.
응.
아니 우리 가족 아니가.
그 남들이 볼 때는
우리 가족 아니가.
관심, 아버지하고는 관심 받아.
미안하지?
엄마인데는 관심을 좀 가져야.
봐봐 엄마. 옛날 아빠 좋아하는 최애 술. 아빠 최애 술.
백세죠?
어.
그러니까 그 말이 좀 있거든. 그런 유래적인 말이.
예. 작은 딸. 언제 일어날 거야? 밥 안 먹을 거야? 응.
오, 맛있게 생겼다. 아, 오늘. 오, 맛있어?
응. 진짜 옛날 핫도그다.
음.
그냥 맛있네.
된장?
맞지?
도너츠 사도.
아, 꽈배기도 있는데?
이거 섞어서 10개에 5,000원이래.
응.
또,
꿀빵,
여섯 개.
예.
꿀빵, 꿀빵.
이거 세 개.
지금, 예. 자, 서비스.
감사합니다.
자, 또, 그 다음에는, 또 다음 타자.
좀 있어야 나오시겠네. 식당에서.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고소.
맛있다.
이거 먹을래?
완전 찰지다. 따뜻해서 맛있네. 커피물로 할수.
카페 들어가봤냐? 안 가봤다 이가 우리.
우리? 갔잖아. 지 드래곤이야.
큰일 났다. 오늘 엄마한테 술 조금만 먹는다 했는데. 맛있나?
얼굴 다른데 이렇게.
응.
빵.
당근 싫어하고.
다이어트 하는데도 빵은 안 먹는다.
당근 싫어하고.
어?
니
맞지? 맞아. 수빈이 골랐어요.
뭐 먹을 건데?
한 개 더 고르세요. 지연이 고르세요.
안 먹어.
지연아. 아, 먹어라.
왜?
인성 상황 우리 먹어라.
야, 그럼 이거 꺼내줘 있으니까 이거 두. 이거 품절 잘 된대가지고. 나 아침에 눈 뜨자마자 씻고 사온 거다.
엄마 같다. 안 먹는다니까 갖고 왔다. <laughs> 맞지?
과일, 과일.
엄마한테 안 먹는다는
엄마가 깎아준 과일.
맨날 엄마한테 아, 안 먹는다니까 좀.
내가 안 먹어. 귀여워. 아, 이거 안 닿아도 돼?
아니야, 자제해줘.
아니, 쟤 어디까지 가는데?
편의점 저기다.
아니, 쟤 어디까지 가냐고.
누가 그냥 일단 일로.
인수야, 인수야. 있어요.
아 힘들어.
어?
맡은 줄.
무슨 막? 어? 준이도 가요?
야, 니 혼자 먹어리.
난 이 맛 싫은데.
너무 싫어. 죄송해요, 싫어.
저는 지금 말. 싫어. 싫어요. 저는 그런 맛 싫어해요.
아, 그럼 이거 어떠세요? 엑셀런트.
싫어요.
아, 지금 내가 지금 사는 거 내 돈 다 쏜다, 쏜다, 쏜다! 현이 오세요, 현이.
이거 수빈이 뭐 하는데?
몰라.
이거랑 딸기잼.
이건 계란 이거 안 좋죠?
계란이랑 딸기잼도 있어.
내가 살게. 이거 내가 산다. 빨리 골라 얘들아.
네.
저러다가 집장만까지 하겠다. 집장만 하겠다. 집장만.
야, 이거 흘리면 안 돼.
야, 커피 넣어라. 지갑 그다음 누구한테 얘들아? 지갑 그다음 누구한테 얘들아?
쉽지 않아?
우리는 기본 11명이야. 내가 안 가.
아니 일어나나. 눈 떠라 눈. 응?
맛있나? 아직 안 됐지?
떡은 엄마가 썰어.
한석봉 어머니처럼. 그건 그거다 그냥 가렸다 가렸다.
엄마 간식 때 국물 많이 먹는 국물이 오늘 제일
천천히 태워도 된다.
그럼 계란이 잘 드시네.
엄마한테 보이냐고 물어봐요. 어?
보자 보자.
Those long summer days started to fade, and a hurricane of leaves brought us to our knees.
하나.
We piled them all up and jumped around as the colors swirled. We knew what we'd found.